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유토렉스 가정용 칫솔 살균기는 75도의 고온으로 칫솔과 면도기를 동시에 살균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깔끔한 디자인과 효율적인 보관 방식으로 실용성도 뛰어나고 가격이 저렴해 가성비가 매우 좋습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크리썸 벽걸이형 칫솔 살균기는 UVC 살균과 자동 건조 기능으로 위생적이며 한 번 충전으로 30일 사용 가능해 편리합니다. 디자인도 아름답고 가족 여러 명이 함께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프리쉐 UV LED 휴대용 칫솔 살균기는 실용적이며 강력한 살균 효과로 위생적인 칫솔 관리를 도와줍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외출 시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오투케어 헤드형 칫솔 살균기 BS-3100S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따뜻하고 뽀송한 칫솔 사용을 도와줍니다. 설치도 간편해 화장실에 적합하며 위생관리에 효과적입니다. 1위입니다. 크리썸 AI 스마트 케어 칫솔 살균기는 UVC 살균과 자동 건조 기능으로 위생적인 칫솔 관리를 도와줍니다. 무선 충전으로 편리하며 가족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해 만족스럽습니다. 디자인도 고급스러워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강력 추천합니다.